짝, 보그리노 짝, 찌그리노 보그리노 짝, 짝. 일본말까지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모국어인 중국말로 하이자를 붙여서 찌그라이 찌그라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찌그라이 찌그라이 짝, 짝, 보그라이 보그라이 짝, 짝, 찌그라이 짝, 보그라이 짝, 찌그라이 보그라이 짝, 짝. 중국어까지 4개 했어요. 그럼 한국어, 러시아어, 일본어, 중국어 4개를 뭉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지글 지글 짝, 짝, 보글 보글 짝, 짝, 지글 짝, 보글 짝, 지글 보글 짝, 짝, 지글스기 지글스기 짝, 짝, 보글스기 보글스기 짝, 짝, 지글스기 짝, 보글스기 짝, 지글스기 보글스기 짝, 짝, 찌그리노 찌그리노 짝, 짝, 보그리노 보그리노 짝, 짝, 찌그리노 짝, 보그리노 짝, 찌그리노 보그리노 짝, 짝, 찌라이 찌라이 짝, 짝, 보라이 보라이 짝, 짝, 찌라이 짝, 보라이 짝, 찌라이 보라이 짝, 짝.
물도 못 마신 거 아니에요? 물도 못 마시지? 저기 가서 물 좀 갖고 물 갖고.
자, 지금 한번 부르기 좀 했고, 우리 어린이들 7시간 걸려서 기다리, 오늘 이 자리에 온 게 7시간 됐어요. 그럼 1시간만 더 동참해 주시고 열심히 좀 박수 쳐주실 거죠?
네.
절대로 먼저 가시면 아니 되옵니다.
네.
예, 정말 부탁드리고요. 박수는 아까 김영란 씨가 조금 얘기했는데 박수를 이렇게 치면은 건강에 별로 안 좋아요. 여기 끼어가지고 바람이 안 들어가지고. 그래서 얼굴보다 조금 위로 치는 것이 건강 박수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요, 땀도 시원하게 되고 손바닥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우리가 한 10절목 하게 되는데 할 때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해주시고, 손이 올라가는 게 더 표현이 안 된다 그럼 일어서서 쳐주시면 돼요. 오늘 한번 좀 멋진 공연 좀 부탁드리겠고요. 멋진 공연은 멋진 관객들이 만드시는 겁니다. 우리는 준비가 됐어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도 준비되셨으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공식 사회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어린이 한 분과 선생님 한 분인데요.